출애굽기 8장을 시작합니다. 7장에서 첫 번째 재앙을 여호와께서 내렸습니다. 나일강에 그 피 재앙을 내렸는데 바로 왕은 거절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나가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 요청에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 재앙을 내렸는데도 거절을 해서 then 그래서 the Lord said to Moses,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말했다. Go to Pharaoh and say to him. 바로에게 가서 말해라. 이렇게 말해라. This is what the Lord said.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말하는 것이다. Let my people go. 내 백성을 가게 해라. So that they may worship me. 그래서 그들이 나를 경배할 수 있도록 해라. If you refuse to let them go. 만약에 내가 그들을 가게 하는 것을 거절한다면, 그러니까 바로 왕에게, 여호와께서 바로 왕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라고 이제 모세에게 말했다 이거지. 너희가 그들을 가게 하는 것을 거절한다면 I'll send the plague of frogs on your whole country. 내가 너희 전 지역에, 전 나라에 개구리 역병을 내가 보내겠다. The Nile will teem with frogs. 나일강은 개구리로 가득 차 있을 것이고 they will come up into your palace and your bedroom and onto your bed, into the house of your officials and on your people and into your ovens and kneading troughs. 나일강은 온통 개구리로 가득 차 있을 것이고 그 개구리들은 너의 궁궐로 그리고 너의 침실로 그리고 너의 침대로 올라오게 될 것이고 into the house of your officials, 그리고 너의 관료들의 집에 그리고 너의 백성들에게 올라갈 것이고 and into your ovens, 너의 그릇 안으로도 들어갈 것이고 오븐은 그릇, 솥이죠. 그릇으로 들어갈 것이고 and kneading troughs, knead는 이제 반죽하다고 troughs는 이제 구유통인데 반죽 그릇이라고 하면 되겠죠. 반죽 그릇에도 개구리들이 들어갈 것이다.
The frogs will come up on you and your people and all your officials. 개구리들은 너와 너의 백성들과 온 관료들의 위로 올라오게 될 것이다. 이제 개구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온통 개구리로 올라올 것이다 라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고 모세에게 말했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모세가 바로에게 이렇게 한다고 전한 것입니다. 이게 모세에게 바로왕한테 가서 이렇게 말한 것을 그대로 전하라고 모세에게 말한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이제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을 치셨는데 나일강을 피로 만들었는데 나일강은 애굽인들이 이 섬기는 제일로 섬기는 태양신, 즉 섬기는 신이에요. 태양같이. 그래서 이제 그 신을 섬기는 애굽인들이 신으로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 재앙이 이렇게 개구리를 온 땅에 덮을 것이라고 그랬는데 이 개구리는 또 애굽인들이 섬기는 다산왕, 그 다산의 여신으로 그리고 풍요의 여신으로 섬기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인들이 여기는 그 신을 지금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는 겁니다. Then the Lord said to Moses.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했다. Tell Aaron, stretch out your hand with your staff over the streams and canals and ponds, and make frogs come up on the land of Egypt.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에게 말하라. 너의 손에 그 지팡이를 가지고 너의 손을 뻗쳐라. 어디 위에다? 냇물과 운하와 그리고 연못 그 물 위에 지팡이를 가지고 네 손을 뻗치게 하라. 뻗쳐라. 그리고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에 올라오게 할 것이다 라고, 올라오게 한다라고 아론에게 말해라. 그러니까 자기 형 아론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물 위에 뻗치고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에 올라오게 하라라고 말하도록 하라. 말하도록 모세에게 말했다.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 형한테 이렇게 말하라고 여호와께서 말했다.
So 그래서 Aaron stretched out his hand over the waters of Egypt. 그래서 아론은 이집트의 물, 이집트 땅에 있는 물 위에다 그의 손을 뻗치고 and the frogs came up. 그리고 개구들이 올라왔고 covered the land. 그 땅을 덮었다. 그 땅을 개구리들이 덮었다. But 그러나 the magicians did the same things by their secret art. 그러나 그 마술사들이 그 비밀의 요술로 똑같은 일을 했다. 그러니까 이 마술사들은 이제 이런 것을 보고 이제 그 바로 왕은 자기 나라의 그 마술사들을 불러가지고 너희들도 해봐라. 그랬더니 그들의 비밀적인 요술로 똑같은 일을 했다. They also made frogs come up on the land of Egypt. 그들도 또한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에 올라오도록 했다. Pharaoh summoned Moses and Aaron and said. 그래서 바로 왕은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서 and said 말하기를 "Pray to the Lord to take the frogs away from me and my people. And I will let your people go to offer sacrifice to the Lord." 기도를 해줘라 이 말이죠. Pray. 여호와께 기도를 해줘라. 개구리들이 나와 나의 백성들에서 없어지도록 기도를 해줘라. 그리고 내가 너의 백성들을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도록 가는 것을 내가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했다. 이제 이 바로 왕을 들어보면 이제 허락해 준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도록 허락해 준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제 바로가 이렇게 말했다. 이 개구리들을 없애도록 기도를 해줘라. 나와 나의 백성들에서 없어지도록 기도를 해줘라. 그러면 너희 백성들을 여호와께 제사드려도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했다. Moses said to Pharaoh. 그래서 모세는 바로에게 말했다. I leave to you the honor of setting time for me to pray for you and your officials and your people, that you and your house may be rid of the frogs, except for those that remain in the Nile.
모세가 바로에게 말하기를 내가 당신에게, 바로 왕에게, leave는 여기서는 이제 맡긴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뭐를 당신에게 맡기느냐면 기도하는 시간의 영광을, 기도 드리는 영광을 당신에게 맡깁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For you and your people니까 너 당신과 당신의 관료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는 영광을 당신에게 맡깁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러면 시간을 정해 주세요. 이 말이죠. 또 that 이하가 있죠. That you and your houses may be rid of the frogs. 당신과 당신의 집에 개구리가 없어지도록. Except 뭐를 제외하고는, except for those that remain in the Nile. 나일강에 남아있는 개구리는 제외하고, 그러니까 나일강에 있는 개구리는 그냥 두고 나일강에 남아있는 개구리를 제외하고는 당신과 당신의 집에 개구리가 없어질 수 있도록 당신을 위해서 그리고 당신의 관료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시간을 당신에게 맡깁니다. 이게 정해주세요. 영광스러운 시간을 바로 왕이 정해주세요. 하고 바로에게 말했다. Tomorrow, Pharaoh said. 내일이다 라고 바로가 말했다. 내일 그렇게 해달라. 내일 다 없어지게 해달라 라고 바로가 말했다. Moses replied, "It will be as you say, so that you may know there is no one like the Lord our God." 모세가 대답하기를 바로 왕이 지금 말한 것처럼 될 겁니다. 당신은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사람은 없을 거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는 것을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The frog, 개구리들이 will leave you and your house, 당신과 당신의 집에서 떠나갈 것이고 your officials and your people, 그리고 당신의 관료들과 당신의 백성들에게서 떠나갈 것이고 they will remain only in the Nile. 그 개구리들은 나일강에만 남아 있을 것입니다. 라고 모세가 대답을 했다. After Moses and Aaron left Pharaoh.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이제 떠난 후에 Moses cried out. 모세는 소리쳤다. To the Lord. 여호와께 소리쳤다. About the frogs he had brought on Pharaoh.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가지고 온 이 개구리에 대해서 여호와께 소리쳤다. 이제 이건 기도한 거죠. 이제 바로와 약속을 하고 하나님께 소리쳤다. 기도한 거죠.
이 기도한 것은 이제 개구리를 없애달라고 기도한 거죠. 개구리를 없애주면 바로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가도록 허락해 준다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소리쳤어요. 기도를 했습니다. And 그래서 the Lord did what Moses asked. 여호와께서는 모세가 기도한 대로 모세가 요구한 것을 did 해 주셨다. 해 주셨다는 것은 개구리를 다 없애 주셨다. The frogs died in the houses, in the courtyard and in the fields. 그래서 개구리들은 그 집에서 그리고 마당에서 그리고 들에서 죽었다. They were piled into heaps. 그들은 그 개구리들은 heap이라는 게 이제 더미지요. 더미로 쌓여 있었다. Pile은 쌓이다죠. 그 개구리들이 너무 많아갖고 더미로 쌓여 있었고 and the land reeked of them. 그 땅은 그 개구리 때문에 reeked, 악취가 났다. 땅은 악취가 났다. But 그러나 when Pharaoh saw that there was relief, 그러나 바로가 안도를 하고 난 것을 보고 나서 he hardened his heart. 그는 자기 마음이 또 완악해졌다. Hardened. 그래서 완악해져 갖고 and would not listen to Moses and Aaron, just as the Lord had said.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똑같이 모세와 아론의 말을 또 들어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개구리가 있을 때는 다 이제 허락을 한다고 말을 해놓고 그게 안도가 되니까 이제 없어져서 안도가 되니까 또 마음이 완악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을 내렸는데도 역시 바로 왕은 들어주지 않았어요.